안녕하세요. 저는 쿠팡 물류센터 일용직에서 일을 하고 느꼈던 것과 또 꿀팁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쿠팡을 아는 언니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어, 원하는 날짜에 일을 할 수 있고 또 생각보다 쉽다고 해서 어? 할만할 것 같은데? 해서 지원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 어플 쿠펀치를 다운받으셔서 쿠펀치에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날짜를 선택하고 그리고 이제 확정 문자를 받으면 출근을 하게 되거든요. 저는 제일 처음 팔월 칠일 날 입고라는 팀에 지원을 해서 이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첫날은 오전에 이제 교육을 받게 되거든요. 안전교육, 직원 내 성추행 그런 교육, 보안교육 등을 받아서 여덟 시부터 시작해서 열두 시까지 교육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을 먹고 한 시부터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입고는 이 토트라는 박스가 있거든요. 그 박스에 물건이 들어있는데요. 그 물건들을 진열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런 간단한 일인데도 힘들었던 게 뭐였냐면 일이 힘든 것보다 정말 너무나 더웠거든요. 그 진열하는 곳은 따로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열을 몇 번만 해도 땀이 비처럼 쏟아졌거든요. 저는 물도 안 먹는데 그때 물을 세 통이나 먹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더웠거든요. 그리고 일을 하면서 쉬는 시간이 없었다는 거죠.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는데 말이죠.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진열을 하고 대신 중간중간 화장실은 다녀올 수 있다는 거. 그렇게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쉬지 않고 진열을, 바코드를 찍고 진열하고 바코드 찍고 진열하고 이거를 계속 반복했습니다. 생각보다 일은 굉장히 쉬웠거든요. 그런데 쉬지 않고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다리가 너무 아팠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일을 하고 그 다음날 오후 두 시 반쯤 되면 돈이 바로 들어옵니다. 그 돈을 보니 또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날인 팔월 구일 날 입고를 지원해서 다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입고를 지원했지만 입고장이라는 곳에서 몇몇 사람들을 데리고 간 거죠. 그 중에 저도 끼어 있었습니다.
입고장은 이제 박스, 종이 박스를 뜯어서 바코드를 찍고 토트 바구니에 넣는 일을 하는 거거든요. 입고라는 것은 진열을 하기 때문에 많은 이동이 있지만 입고장이라는 것은 한자리에 서서 계속 박스를 열고 바코드를 찍어서 박스에, 토트라는 박스에 집어넣는 거거든요. 입고장은 개인 선풍기가 천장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바람이 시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개인 선풍기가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땀을 많이 흘리진 않았어요. 근데 계속 서 있으니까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그게 안 좋더라고요. 음, 그래도 땀을 많이 안 흘리니까 그건 좋더라고요. 첫날에는 오전에 교육을 해서 오후에만 일을 했지만 둘째 날부터는 오전 여덟 시부터 점심시간대까지 쉬지 않고 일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오후 역시 점심 먹고 난 이후에는 쉬지 않고 다섯 시 오십 분까지 일을 하게 되거든요. 아, 일은 굉장히 쉬웠지만 지루하고 옆 사람이랑 대화할 시간도 없고 그런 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도 그 다음날 돈이 들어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어, 세 번째, 팔월 십팔일 날 입고를 지원해서 갔지만 이번 역시 입고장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쿠팡에서 일하면서 제일 큰 어려움은 바로 더위였어요. 에어컨은 밖에 있지만 시원하지 않고 선풍기도 입구에서 일을 하게 되면 그 진열장과 진열장 사이는 굉장히 덥거든요. 그래서 너무 더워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렸죠. 그런 게 좀 어렵고 또 휴식 시간도 없다는 게 사실 조금 힘들었어요. 어, 이번에 다시 쿠팡에 나가게 됐거든요. 이번에 나가보니까 예전과는 다른, 어, 여러 가지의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얼마 전에 쿠팡에 대한 내용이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된 적이 있었는데 정말 열악하다 이런 내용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나가서 보니까 휴식 시간이 생긴 거예요. 오전은 쉬지 않았지만 오후에는 십 분을 쉬었어요. 세 시부터 세 시 십 분까지 쉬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십 분을 쉬었는데 몸도 너무 좋고 물도 마시고 또 편하게 앉아서 옆 사람이랑 대화를 하니까 짧은 십 분이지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뿜뿜 힘을 더 내서 나머지 시간에 더 열심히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후 네 시가 되니까 입고장에 관리하시는 분이 돌아다니면서 하리보, 이 하리보 젤리를 주시는 거예요. 어? 이게 뭔 일이지? 바로 뜯어서 먹었죠. 그런데 이 달달한 게 들어가니까 어? 일을 하는데 더 좋더라고요. 사람은 당이 떨어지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음, 이 하리보 젤리를 먹고 더 열심히 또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한 삼십 분 지났을까요? 갑자기 관리하시는 분이 저한테 오더니 제 어깨를 치면서 어, 사원님 일을 너무 잘하세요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칭찬은 고래를 춤춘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재빠르게 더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어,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는 격려도 주시고 또 잘하는 사람들한테는 칭찬도 주시고, 응? 예전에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칭찬도 주고 젤리도 주고 휴식 시간도 주고 뭔가 정말 달라졌는데요. 그런데 한 가지 더 바라는 게 있다면 오후만 휴식 시간이 있었지만 오전에도 십 분 정도 휴식 시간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갔다 와서 느낀 거는 쿠팡 일들이 조금 반복된 일을, 단순 작업이죠. 단순한 일이긴 하지만 조금만 더 개선이 된다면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손쉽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쿠팡 일을 네 번 정도 다녀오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총 쿠팡에서 네 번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번 하면서 느꼈던 꿀팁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쿠팡에서 일을 하게 되면 쿠팡에서 주는 안전화를 꼭 신어야 되는데요. 사이즈별로 신발장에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사람들이 제 사이즈의 신발장에 놓지 않고 간혹 내가 찾는 사이즈의 신발을 꺼내서 가지고 와서 이제 일하기 전에 신으려고 보면 사이즈가 안 맞는다는 거죠. 꼭 안전화를 가져가실 때에는 사이즈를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안전화를 가져가시기 전에 그 앞에서 꼭 신발을 신어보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똑같은 이백사십오, 이백삼십오, 이백삼십이라 할지라도 신발을 신어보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거든요. 그리고 안전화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중에 발목을 안 덮는 것도 있고 발목까지 올라오는 안전화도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신어본 결과 발목까지 올라오는 안전화가 훨씬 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안전화를 가져가시기 전에 내가 직접 신어보고 가져가야 한다 라는 거 명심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는 관리하시는 분이 이 하리보 젤리를 주셨지만 들어가기 전에 초콜릿이나 사탕, 껌 이런 것들을 챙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당을 채워주시면 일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꿀팁 세 번째, 제가 네 번째 나갔을 때에는 문자가 하나 왔거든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긴급 채용이라는 문자였습니다. 그 문자를 보면 출근을 하게 되었을 때 내가 받는 그 쿠팡에서 하루에 받는 그 금액이 있잖아요. 그 금액에서 플러스 추가 금액을 준다는 거죠. 그 금액이 어, 최소 삼만 원에서 많게는 육만 원을 더 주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받았던 문자는 무려 육만 원의 추가 지급이 되는 문자였거든요. 그래서 그 쿠팡에서 제가 처음에 받았던 이 금액이 구만 원이 조금 넘었는데요. 여기서 추가로 육만 원을 더 줘서 대략 십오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훨씬 낫죠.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일을 하고 나서부터 이 문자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문자를 지원해서 가니까 정말 그 다음날 추가급에 육만 원이 더해서 이제 통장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쿠팡에서 일을 하고 그 이후에 만약에 이런 문자를 받게 된다면 내가 이런 문자를 받았을 때 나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꿀팁이죠. 똑같이 일하고 더 많이 받으면 더 좋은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쿠팡에서 일을 하고 느꼈던 거는 똑같이 일을 하는 단순 작업이긴 하지만 이 정도의 급여에 이렇게 단순하게 또 여러 가지의 개선된 사항들을 봤을 때 안 해보셨다면 한 번쯤은 경험해봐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